Hi, everyone, economy's mom.
최근 중국과 분쟁 상태가 이어지던 인도. 최근 12월 중국과 인도의 접경 지역에서 벌어진 난투극 영상을 인도 측에서 공개한 바 있는데요. 인도에서 중국의 경계를 강화하겠다며 K9 바지라 자주포 100문을 추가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9 바지라는 한화 디펜스의 K9을 인도 현지에 맞게 개량시킨 자주포입니다. 인도는 과거 2018년 말에 인도받은 K9 자주포 10문이 파키스탄과의 실전에서 그 어떤 무기보다 뛰어난 활약을 펼쳐 만족스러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실제로 당시 중국의 SH-1 자주포를 사용했던 파키스탄도 K9의 저력을 인정하였습니다. 2017년 K9 100문에 대한 계약을 맺었고 2018년 이후 90문은 인도 현지 공장에서 생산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100문으로 넓은 인도의 땅을 지키기에는 아쉬움이 있었고 이번 중국과의 접전이 진행됨에 따라 차마 K9이 공급되지 못한 지역도 제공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인도뿐만 아니라 폴란드, 노르웨이, 튀르키예, 이집트 등 수많은 국가들이 K9을 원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자주포는 표적을 조준하는 방열부터 포탄을 발사 준비부터 발사까지 수동으로 이루어지는 반면 K9은 모든 과정이 자동으로 진행되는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을 대표적인 이유로 밝혔는데요. 자주포를 이용하는 이유는 긴 사거리와 발사 속도 때문입니다. 최대 사거리 40km에 육박하며 15초에 3발을 발사할 수 있는 K9은 미국의 팔라딘 자주포라 불리는 M109A6와 영국의 AS90 자주포와 비교해도 뛰어난 성능을 보였으며 세계 최강이라 불리우는 독일의 pzh2000과 비교해서도 크게 뒤처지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K9을 직접 사용해본 해외 군 관계자들은 발사 과정에서 많은 시간이 차이나는 만큼 K9 자주포와 다른 일반 자주포는 분당 발사 속도에서부터 차이가 나며 자주포의 단점 중 하나가 탱크 중에서도 사거리가 긴 무기인 만큼 공격 후 그 충격으로 탱크의 위치가 흔들려 재방열을 진행해야 하지만 K9은 발사 후에도 기체가 거의 흔들리지 않아 표적 좌표의 오차가 거의 없는 명품 자주포라고 소개하고 있었는데요. 인도도 동의한다는 듯이 중국이 인도의 동부 접경 지역에 군사력을 증강하자 K9 한 개 연대를 배치하여 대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기존 K9을 사막에 주로 배치할 계획이었지만 산악 지역에도 전부 배치하겠다고 전했는데요. 인도 북부 지역은 산악으로 이루어진 지형이 많기 때문에 이번 100문 이후에도 추가적인 구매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세계 방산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K방산. 한국 무기를 한 번이라도 운용해본 나라는 모두가 최고라며 인정하고 있는 만큼 갈수록 그 수요는 엄청나게 올라갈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